안녕하세요. 여기는 꿈 다시보기 채널입니다. 저희가 영화 더 웨일을 보았는데요. 그 영화 더 웨일을 통해서 심리적, 상징적으로 풀어낼 수 있는 얘기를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안에서 억압된 것들이 우리에게 어떤 식으로 돌아오는지 이해하고 싶다면 영화 더 웨일에서 찰리의 딸 엘리가 아빠를 찾아와 찰리를 대하는 모습을 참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억압되는 무언가가 그대로 사라지는 법은 절대로 없습니다. 억압에 따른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날은 반드시 옵니다. 억압된 것들은 반드시 되돌아오므로 억압된 내용물은 내면 어딘가에서 사나워지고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야 합니다. 억압된 내용물은 외부로 투사되는데 억압하는 정도에 따라 투사는 격렬해집니다. 투사의 정도에 따라 불유쾌한 경험에 그치거나 불행하고 비극적 사건에 휘말려 들어가는 지경에 이르게도 되는 것입니다. 억압된 내용물이 우리의 지각으로 들어오는 방법은 그 길뿐이기 때문입니다. 찰리는 동성제자와 사랑에 빠지면서 이혼했고 구 년간 딸을 보지 못했습니다. 현재 찰리의 몸은 완전히 망가진 상태에 있습니다. 초고도 비만을 앓는 찰리는 자신의 집에 갇힌 신세로 살아갑니다. 정기적으로 방문하는 이는 간호사 리즈와 피자 배달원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부터 전도사 토마스가 찰리의 집을 방문하고 딸 엘리까지 아버지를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찰리를 상대로 전도를 시도하는 토마스지만 신앙에 대한 확신보다는 뭔지 모를 불안으로 가득한 눈빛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 완전히 제멋대로인 엘리의 눈빛은 아버지를 향한 경멸과 혐오로 이글거립니다. 엘리는 흡사 작은 괴물처럼 행동하는데 오래 묵혀왔던 자신의 분노를 거침없이 쏟아냅니다. 엘리는 이를테면 찰리가 오래 억압한 내용물입니다. 억압해서는 안 되는 것이었지만 억압했고 찰리는 그 대가를 치르는 중에 있습니다. 찰리와 엘리의 모습은 우리 안에서 억압되는 것들이 어떻게 변해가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예시라 하겠습니다. 찰리의 모습은 그 자체로 흉측하고 흉물스러운 괴물과 같다고 한다면 엘리의 포악한 성정은 또한 괴물과 같습니다. 우리 안에서 억압된 내용물은 뒤틀리고 사나워져 괴물이 되어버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언가를 강하게 억압한다는 것은 다른 무언가에 강하게 집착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억압과 탐닉이 동시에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찰리의 경우 상실과 결핍을 음식으로 보상하려 했습니다. 상실과 결핍에 직면하기보다는 회피와 억압하는 쪽을 택했고 억압하는 딱 그만큼 탐닉하게 된 것입니다.
그 대상이 무엇이든 중독적 탐닉에 제동을 걸 수 있는 길은 직면뿐입니다. 그럼에도 병리적 의존 상태로 살아가는 이들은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미국인과 결혼하여 미국 땅에서 생활한 지가 오래되었으나 여전히 서툰 영어를 구사하는 한국 여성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영어가 유창해지면 남편이 자신을 떠날까 두렵다는 것이 영어를 배우지 않는 이유입니다. 인어공주 이야기는 끝없이 변주되어 여성의 정신을 지배하는 것 같습니다. 그녀의 내면에서 분리 독립은 심각한 지경으로 억압되고 있는데 억압된 분리 독립을 혹독하고 가혹한 방식으로 살아내야 하는 때가 오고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제가 방송에서도 여러 번 말했는데 저 영상물 중독증 있다고 우스갯소리로 막 얘기했잖아요. 근데 그게 저는 되게 진지하거든요. 아, 이게 나한테 되게 큰 문제다. 아주 어렸을 때부터 티비 보는 거를 되게 즐겼는데 제가 기억하기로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기억이 나니까 아마 대부분 티비를 보고 있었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제 지금 생각해보면 현실 생활이 힘들어서 힘들고 외롭고 뭔가 그런 게 있었는데 그러니까 왜 어른들이 힘든 일 있을 때 술 마시듯이 똑같았던 것 같아요. 엄마가 항상 저한테 엄청 잔소리를 많이 했어요. 제가 그렇게 멍 때리고 티비를 보고 있으면 정말 히스테릭하게 저한테 막 넌 티비로 인생 망할 거야. 너는 티비 보다가 평생 이 등으로 살 거야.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그 말이 저한테는 되게 상처였고 되게 오랜 시간 동안 마치 저주의 문장처럼 딱 박혀 있었어요. 최근까지도 그 말을 생각을 하면서 아, 이거는 내가 엄마한테 사과를 받아야 될 문제다. 막 이러면서 혼자 막 되게 억울해하고 있었어요. 이거 어떻게 엄마가 딸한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지? 막 이러면서. 근데 그런 그 풍경 속에 저희 아빠도 있었는데 그렇게 잔소리를 듣고 있는 저를 되게 안타까워하면서 어, 지영아, 한 시간만 더 보고 들어가. 그러니까 엄마를 막 말리면서 어, 애한테 왜 그래? 어, 한 시간만 더 보고 들어가. 이러면서 저를 꼭 이제 끌어다 앉혀서 티비를 보게 해줬어요. 그러면 전 그게 너무 고맙고 저한테 굉장히 따뜻한 기억으로 남아있고 아, 역시 우리 아빠는 나를 알아주고 나를 위해주는 사람이 우리 아빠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가장 최근에 문득 든 생각이 사실 나한테 진짜로 중요한 메시지는 조금 듣기 불편해도 엄마의 얘기였는데 엄마의 말보다 아빠의 말을 따르고 그 말에 가치를 부여했었구나. 사실은 내가 엄마의 저주가 아니라 아빠의 말에 지배를 받고 있고 그게 나한테 되게 큰 영향을 끼치고 있구나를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저한테 아마 일어나는 과정이 나는 항상 내 어린 시절을 알고 싶고 그 시절이 뭔가 나한테 중요한 것 같지만 뭔가 뿌옇고 뭔가 그냥 덮여 있는 그런 시간인데 거기에서 실제로 나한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었는지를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이제 떠올리는 중인 것 같아요. 그러던 와중에 생각한 그런 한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아마 내가 아빠와의 관계에서 억압시켜 놓은 것들이 더 많을 테지만 이제 조금씩 좀 떠오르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찰리는 초고도 비만을 앓고 있습니다. 거구의 몸을 떠받치고 있는 소파를 벗어날 수도 없거니와 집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날이 올 것 같지도 않습니다. 그저 죽음을 기다리는 처지에 있습니다. 몇 안 되지만 그런 찰리를 방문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감독은 찰리의 방문자들이 찰리의 집을 나가기 직전의 모습, 그러니까 문 앞에서 멈칫하며 주저하는 방문자들의 모습에 집중합니다. 찰리의 비참한 모습에서 어서 빨리 해방되고 싶어 하는 것 같았지만 막상 문 앞에 이르면 하나같이 망설입니다. 감독은 방문자들의 내적 갈등을 부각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찰리의 모습에 진저리 치면서도 문을 열기 직전에는 다들 멈칫하며 주저했습니다. 찰리의 방문자 누구도 단번에 문을 박차고 나가지 못하고 있음을 관객이 알아차리기 바랬던 것 같습니다. 감독의 의도는 성공하여 어느샌가 그 문 앞에 선 자신을 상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마도 적지 않은 이들이 자신 역시 찰리의 방문자들과 다르지 않겠구나 하는 결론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문 앞에 선 그 누구도 그 공간을 쉽사리 떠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자신이 떠나면 일어서는 것조차 불가능해 보이는 외로운 찰리가 홀로 남겨집니다. 그 염려가 방문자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찰리를 홀로 두는 것에 마음이 쓰였던 것입니다. 찰리를 위험으로 내모는 것이 아닌가 하는 걱정에 발을 떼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찰리가 앉아있는 소파는 집 밖으로 나가는 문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찰리는 그 소파에 앉은 채로 대부분의 시간을 견뎌야 했을 것인즉 관찰 임무가 강제된 것처럼 자신의 방문자가 떠나가는 뒷모습을 지켜봐왔습니다. 찰리의 공간은 거대한 추함, 비참함, 음울함의 세상으로 정의될 수 있습니다. 그곳에 발을 들여놓고 싶은 이는 없고 운이 없어서 발을 들여놓았더라도 황급히 떠나고 싶은 세상임을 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랬기에 문 앞에서 내적 갈등을 겪는 그들의 뒷모습을 쭉 지켜보는 동안 찰리는 인간 내면에 존재하는 어떤 한 진실을 보게 된 것 같습니다. 찰리는 그 진실을 다음의 문장으로 정리했습니다. 인간은 절대로 타인에게 무관심할 수 없다라고 말입니다.
도움이 절실해 보이는 타인에 대해 비록 그 모습이 혐오를 일으킬 뿐이더라도 인간은 외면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간호사 리즈는 찰리에 대한 속상함과 답답한 심경을 여실하게 드러내며 진저리 치지만 현관문 앞에 섰을 때는 주저합니다. 토마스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찰리에 대한 혐오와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집을 나설 때마다 망설이며 뒤돌아봅니다. 엘리의 관심은 오로지 찰리의 돈에 있는 듯 했으나 찰리의 임박한 죽음을 조용히 기다리는 대신 찰리의 곁을 맴돕니다. 피자 배달원조차도 찰리를 걱정하며 이름과 안부를 물었습니다. 찰리의 전 부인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감정이 격해져 얼른 벗어나기를 바라면서도 문 앞에 이르렀을 때는 필요한 도움이 있는지를 물었던 것입니다. 찰리의 방문자들 모두 홀로 남겨질 찰리에 대해 마음 쓰고 있음을 찰리는 물론 지켜보는 관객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소파에 앉은 채로 홀로 남겨질 자신에게 마음 쓰는 방문자들의 모습을 수십, 수백 차례 지켜봤을 찰리. 그 경험이 찰리의 내면의 희망의 싹을 틔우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 경험은 찰리로 하여금 자신을 포기하지 않게 하는 한편 딸 엘리를 위해 무언가 하도록 이끌었습니다. 변화를 바란다면 고통을 감내해야 합니다. 찰리는 딸 엘리가 원망에서 놓여나 앞으로 나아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찰리를 향한 원망과 분노에 끄들려 살아가기를 바라지 않는 것입니다. 아버지에 대한 혐오를 거침없이 드러내며 조롱과 냉소를 보내는 엘리. 찰리는 격하게 마구 쏟아내는 딸의 분노를 감당합니다. 딸이야말로 분노의 희생자임을 아버지는 알기 때문입니다. 딸은 그 자신의 분노에 짓눌려 고통받고 있음을 아버지는 압니다. 딸의 분노는 아버지를 향하는 것이면서 딸 자신을 긍정하고 싶은 몸부림이기도 한 것을 아버지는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엘리에게 뭐라도 쓰라고 권합니다. 칼 융은 자기 자신에게로 가는 길이 가장 멀고 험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강인함은 그 경험에서 온다는 것을 아버지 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여 사랑하는 딸이 자기 자신에게로 갈 수 있는 수단을 갖게 되기를 아버지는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문 앞에 선 찰리의 방문자들과 그 뒤에 남겨진 찰리를 보여주는 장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장면은 우리 내면에서 일어나는 일들로 바라보기에 좋은 구도를 형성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상징적 해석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때로 문과 관련된 꿈을 꿉니다. 열쇠가 등장하는 꿈도 비슷한 맥락에서 고민할 수 있을 것입니다. 푸른 수염 이야기는 문과 열쇠 이미지가 등장하는 대표적인 민담입니다.
비밀의 방과 열쇠 이미지를 통해 그 민담의 주제를 아주 잘 담아냈습니다. 푸른 수염과 결혼한 아내는 남편으로부터 한 가지 금기 사항을 전달받습니다. 지하에 있는 어느 한 방의 출입을 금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푸른 수염이 멀리 출타한 틈을 타 아내는 비밀의 방으로 들어갔고 남편에 관한 무시무시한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매우 어렵고 고통스럽지만 자신이 직면한 그것만이 구원의 길로 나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비밀의 방을 향해 걸어가는 아내의 등 뒤에도 이를테면 찰리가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내는 자신의 등 뒤에 있는 찰리를 떨치고 앞으로 나아갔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저마다 자신의 등 뒤에 찰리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등 뒤에 있는 찰리는 상징적 차원에서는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시점에서 그러지 못하게 우리를 막는 모든 요소나 요인들을 가리키며 또 벗어날 필요가 있는 공간을 떠나지 못하게 만드는 내적 전제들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아내의 등 뒤에 있는 찰리란 비밀의 방문을 열지 못하도록 뒤에서 아내를 끌어당기는 모든 것들을 의미하게 됩니다. 하여 아내의 등 뒤에 있는 찰리란 푸른 수염과 결혼함으로써 자신이 누리고 있다고 믿는 모든 혜택들과 이로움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푸른 수염이 제공하는 달콤함이 아내를 뒷걸음치게 만들 수도 있었다는 뜻입니다. 끝내 그랬다면 푸른 수염에 의해 죽임을 당하는 비극적 최후를 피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등 뒤에 남겨진 것에 연연하지 않고 떠나야 하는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뒤에 남겨진 그것에 끄들려 어떤 진전도 보지 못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뒤에 남겨진 것에 끄들리고 거기에 잡혀있는 탓에 새로운 장, 새로운 영역, 새로운 공간으로 들어가는 문 앞에 서서 주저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 문을 향해 걸어가거나 문 앞에 서 있는 꿈, 또는 어떤 식으로든 문을 연상시키거나 문이 부각되는 꿈을 만나는 날이 옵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열리지 않는 문 앞에서 전전긍긍하는 꿈을 꿀 수도 있습니다. 이제 곧 문이 열리는데 그 순간에 깨어나는 꿈을 꾸기도 합니다. 문 앞에 서서 괜시리 망설이는 꿈, 맞지 않는 열쇠 때문에 애태우는 꿈을 꿀 수도 있습니다. 문을 열지 못한 채로 깨어난다면 아쉬운 한편 그 문을 열면 도대체 어떤 새로운 장이 펼쳐질지, 어느 영역, 어느 공간으로 진입하는 것인지 궁금해지는 것입니다.
어떤 식으로든 문과 관련해 고전하는 꿈을 꾼다면 우리 등 뒤에서 우리를 잡아끄는 찰리에 대해 구체적으로 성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을 뒤로 하려는지, 무엇으로부터 떠나려 하는지에 관해 정리할 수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자신의 일부임을 부인할 수 없으나 역겹고 추하다고 여기는 온갖 것들은 자신의 찰리인 것입니다. 불건강한 의존 습성이 찰리일 수도 있습니다. 자기 파괴적인 습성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푸른 수염 민담의 경우 남편에게 순응을 바치기만 하면 영원히 누릴 수 있을 것 같은 달콤한 혜택이 찰리인 것입니다. 엘리의 경우에는 원망과 분노로 치닫게 하는 것이 찰리인지라 아버지 찰리가 엘리를 뒤로 잡아끄는 찰리인 것입니다. 무조건 그 공간을 박차고 나오라고 강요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문 앞에서 발이 묶인 채로 진전을 보지 못한다면 등 뒤에 있는 그 존재 찰리와 제대로 대면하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찰리는 저마다의 미해결 과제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서 무언가 억압되면 점차 왜곡되면서 추해지거나 잔뜩 비대해지면서 더욱 추하고 역하게 변해가거나 엘리처럼 사나워집니다. 무조건 회피하려 들거나 도망치려 한다면 지금의 공간을 벗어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내 앞에 그 문이 도무지 열리지 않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니면 그에 맞는 열쇠를 찾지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알 수 없는 이유로 그 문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찰리에 대해 알아가야 합니다. 자꾸만 뒤돌아보게 만드는 그 존재, 자신이 끄들리는 그 존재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해방은 앎에서 오기 때문입니다. 영화 속 찰리와 그를 둘러싼 이미지를 상징으로 풀어낸다는 것은 그 이야기를 우리 내면에서 일어나는 일로 바라보고 작업하겠다는 뜻입니다. 우리 등 뒤에 있는 찰리, 그 존재에 대한 진실을 자세한 이야기로 풀어낼 수 있다면 자신이 밝혀낸 그 내용이 새로운 장으로 들어가도록 열쇠가 되어줄 것입니다. 어떠한 이유로든 문과 씨름 중이거나 새로운 공간으로 넘어가는 용기를 얻고 싶다면 자신의 찰리, 그 괴롭고 추하고 비참한 진실과 마주해야 합니다. 그것이 엘리가 아버지 찰리를 찾아온 이유였습니다. 아버지를 향한 원망과 분노에 끄들리고 거기에 붙들려 있는 한 엘리는 그 자신과 주변을 괴롭히고 파괴하는 데 골몰하는 인생으로 떨어지기 십상입니다. 자기 파괴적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벗어나지 못한 채로 오래 고전 중이라면 등 뒤에 있는 존재 찰리에 끄들리고 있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꿈 상징에서 집은 자아가 머무는 공간이라 했습니다. 자아가 머무는 곳이 뜻하는 바는 자아가 완벽하게 적응한 틀입니다. 그 틀에 끄들리거나 갇히는 것입니다. 찰리의 집을 상징적 차원에서 풀면 심리적 허기를 부추기고 중독의 수렁으로 몰아넣는 개인의 강력한 신념과 그에 따라 만들어진 자기 파괴적 생각들까지를 포함합니다. 찰리의 집은 가장 취약해진 상태에서만 머물게 되는 곳이라 하겠습니다. 찰리는 자기 파괴적 습에 갇힌 채로 지내는 것입니다. 상실과 결핍, 억압으로 인한 심적 어려움을 중독적 탐닉의 기댐으로써만 해소했고 그 대가를 치르는 중입니다. 정리하면 문과 관련된 꿈을 꾼다면 심리적 허기를 부추기는 공간을 벗어나 새로운 공간으로 들어가라는 요청이나 부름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열리지 않는 문 앞에 서 있다면 주의와 관심을 자신의 등 뒤로 가져갈 때만 문 너머의 세상과도 만나게 된다는 뜻입니다. 취약해진 상태에서 끝없이 반복하는 부정적 생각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실상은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에게로 가는 길은 아주 고통스러운 것이 사실이기에 다들 자신에 대한 허상만을 잡고 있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기대하는 만큼의 진전이나 발전이 없는 이유는 단 하나, 앎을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뭐냐면 제대로 알아먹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취약해질 때마다 부정적인 생각들, 즉 우리가 고집하는 전제들과 가정들은 즉각 공격을 개시합니다. 그것들은 좀비처럼 굽니다. 오래되고 낡아서 사라졌겠거니 하지만 끝없이 일어나 우리에게 들러붙어 떨어질 줄 모르는 것입니다. 올바른 대처를 하지 못하는 이상 자기 파괴적 전제와 가정, 부정적 감정과 생각들의 공격을 거의 방어하지 못하게 됩니다. 생생한 알아차림의 여정은 전혀 순탄하지도 또 쉽지도 않다는 뜻입니다. 찰리의 집을 벗어나려면 찰리가 자신의 방문자를 관찰한 횟수만큼의 연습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아, 이 영화 자체가 우리가 뭔가 내면 작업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내 자신의 억압된 부분을 들여다보는 과정을 아, 영상화 이미지화하면 이런 모습인 거구나.
응. 어.
그, 이 영화 자체가 아, 내면 작업의 되게 한 부분을 보여주는구나. 이렇게 이해가 되고요. 그래서 이 영화를 봤을 때 되게 재밌었거든요. 되게 감동스러운 포인트도 많았고 기본적으로 감정의 많은 부분을 건드려서 좋았단 말이에요. 내용이 구체적으로 기억이 안 나도 처음부터 끝까지 굉장히 뭔가 풍성했던 기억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아, 사실은 내면 작업을 하면서 나의 추한 모습을 보는 것 자체도 좀 그와 같겠구나. 그 찰리가 추한 것만은 아니었잖아요. 되게 사랑스러운 부분이 있었고 저는 찰리가 추하고 되게 힘든 부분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가장 감동적이었던 거는 아, 그가 인간적으로 아, 그의 영혼도 되게 아름다웠고 그가 사람들이 얼마나 아름답고 각자 자기가 솔직하게만 살아도 얼마나 괜찮게 살 수 있는지를 계속 얘기하잖아요.
음흠.
그러니까 저 개인적으로도 그 찰리를 굉장히 긍정하면서 그 영화관을 나왔으니까 아, 내 내면 작업 과정도 선생님 되게 공통의 방점을 찍었지만 아, 물론 고통스럽지만
억압된 모든 것들이 사실 직면하는 순간부터 그 아름다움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그러니까 감독이 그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
그, 그러면 내면 작업도 그 과정이구나.
음,
이래서 그 부분이 되게 좋네요. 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오늘 얘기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다른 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